네, 안녕하세요. 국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오랜만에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종목 추천 방송이 아니라 주식하는 법 공부 방송이고 말이 느려서 일 점 오 배속으로 들으세요. 제가 아침에 원래 방송하려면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같이 사는 가족들이 시끄럽다고 하고 강아지도 저 때문에 깨가지고 잠을 못 자서 아침 방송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 될 때 장중에 방송을 하고 장 마감 방송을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안 하면은 사실 흐름이 끊기거든요. 아침에도 공부를 해야 되고 장중에도 해야 되고 장 끝나고도 해야 되는데 아침에 이제 예습 복습을 못 하게 되니까 그 이후에도 방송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네, 죄송하고 일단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먼저 급등한 중국 증시, 급락한 미국 증시, 선방한 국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홍콩 증시에 이제 기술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제가 아, 제 방송 처음부터 이제 중국 증시가를 좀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보다 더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딥시크 때문이에요. 그동안 중국 증시는 이제 미국 증시가 엄청 오르는 동안 계속 부진했었던 이유도 있고 딥시크랑 양자 컴퓨터 기술들이 발표되면서 중국의 기술들이 많이 올라왔다. 그 기술에 대비해서 너무 싸다 지금. 네, 그런 인식이 생겼고 이제 미국의 기술주들 고평가가 심해서 미국 증시 빠지면서 돈이 좀 옮겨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은 뉴스를 봤는데 이제 Thank you 딥시크, 미국 엠 세븐 급락할 때 지붕 뚫는 중국판 엠 세븐. 여기서 말하는 엠 세븐이 무엇인지, 미국 엠 세븐은 다 아시죠? Magnificent 세븐, 애플, 마소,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알파벳, 테슬라. 요즘 많이 떨어지고 있는 이 종목들에 비해서 이제 중국판 엠 세븐, 여기서는 이제 프랑스 투자은행 소시에테 제네랄이 선정한 건데 텐센트, 알리바바, 바이두, 화웨이, 샤오미, 제이디닷컴, 넷이즈. 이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면은 텐센트는 다 아실 거고 알리바바도 다 아시죠? 알리바바는 최근에 에이아이 투자 엄청 한다고 발표하고 실적도 좋으면서 많이 급등했고요. 이제 바이두는 이제 중국의 좀 구글 같은 느낌이고 화웨이, 샤오미는 핸드폰 회사죠. 제이디닷컴은 전자상거래 회사고 넷이즈는 게임 회사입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뉴스가 있었는데 이거는 심지어 이월 이십삼일 뉴스입니다. 이 올해 홍콩 증시가 급등을 하면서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 뉴스 나오고 나서도 더 올랐어요. 여기서 말하는 중국판 엠 세븐은 또 다릅니다. SMIC 반도체 회사고 알리바바, 샤오미, 비야디 전기차 회사, 레노버 뭐 컴퓨터 회사죠. 이제 메이탄, 메이탄은 중국의 배달의 민족이랍니다. 저도 몰랐는데 찾아봤어요.
이런 다 보시면은 아이티 회사들이, 아이티 회사들. 이 종목들을 보시면은 먼저 항셍지수 볼게요. 항셍지수 보면은 이번 달에 십오 퍼센트 엄청 올랐죠. 일 년으로 치면 사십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런데 사실 오 년으로 치면은 이제 제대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저평가가 심했다. 그동안 중국의 이제 시진핑의 말에 한마디로 왔다 갔다 하는 홍콩 증시 때문에 많이 불안했던 투자자들이 떠났었는데 이제 조금 회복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저점에 있었을 때 올랐던 거는 당연하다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앞으로 더 갈지 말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이제 이 홍콩 증시는 전고점을 못 뚫었지만 전고점을 뚫은 것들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있는데 이 그래프 보시면 엄청 많이 올랐죠. 와, 중국 증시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도 있죠. 중국 반도체 기술이 오르면서 삼성, 하이닉스, 낸드, 디램 점유율 뺏고 있는데 그럼 당연히 주가가 오르겠죠. 이거를 제가 반도체 회사를 하면, 반도체 회사 삼성을 투자하면서 이 중국 기술이 많이 올라온 걸 알았는데도 안 산 제가 바보입니다. 좀 후회되네. 많이 후회가 되고, 하여튼 많이 올랐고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현재 상태가 그렇다 이거고, 뭐 텐센트 같은 경우는 올해 엄청 올랐는데 아직도 전고점을 못, 못 가고 있고, 네, 그런 이제 이 회사들 잘 찾아보면 어떤 거는 이 에스엠아이씨처럼 엄청 오른 것도 있고, 샤오미도 이제 전고점 뚫으면서 엄청 올랐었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잘 골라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laughs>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중국 증시, 중국 주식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찾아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에 비해서 이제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 얼마나 빠졌는지 제가 텐센트 방송했었잖아요. 텐센트 때문에 전재산 잃고 그런 레버리지, 레버리지 불타기가 위험하다, 그런 것들을 보여줬는데 그때에 비해서 또 더 떨어졌어요, 테슬라는. 네. 엔비디아도 지금 백십 밑으로 갔다가 다시 좀 회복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 이유가 다 이제 트럼프 때문이죠. 트럼프. 트럼프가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관세를 하-, 한다 만다 한다 만다 하고, 또 뉴스를 보여주자면 이 우리 입벌구 트럼프가 또 입만 열면 헛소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삼월 사일부터 이제 캐나다, 멕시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한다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하루 만에 자동차는 면제다 했고, 또 하루 만에 더 많은 품목들이 면제이다. 이거 당연한 거죠. 당연한. 미-, 이거 관세하면 가장 타격 큰 국가는 미국이거든요. 근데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 올 수 있다고 저번 방송에서 말했고, 그 이유가 관세 땜, 관세로 인한, 관세와 불법 이민자 추방으로 인한 물가 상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트럼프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트럼프는 모를 리가 없어서 계속 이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협박하고 협박하면서 유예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사실 유예를 하면은 증시는 올라야 되잖아요. 유예하면 증시 올라야 되는데 이제 신뢰가 깨진 겁니다. 불확실성. 증시가 가장 싫어하는 거는 불확실성이잖아요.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유예를 하든 뭐 관세를 하든 이제, 이제 일단 팔고 보는 거예요. 이제 트럼프 때문에 이제 못 믿겠다 이러고 있고, 또 최근에는 반도체도 관세한다고 하고 뭐 목재, 전선, 각종, 각종 품목에 관세를 한다고 협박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아, 저는 결국, 결국은 반도체나 뭐 캐나다, 멕시코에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에다가 관세를 매기면은 이제 미국 아이티 회사들 나락갑니다. 반도체 관세한다고 해서 뭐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수입 못, 안 할 수 없잖아요. 티에스엠씨 수입 안 할 수도 없고 독점을 하고 있는데 미국 아이티 회사들이 울자, 울며 겨자 먹기로 수입할 수밖에 없는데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트럼프의 계획이 무엇인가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됐고, 이제 최근에 전선에 이제 관세한다고 뭐 뉴스 뜨면서 엘에스가 완전 뭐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그랬죠. 여기서는 오해라고 하는데 엘에스 투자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전선주도 투자하신 분들 많을 건데 여기서는 오해라고 하는데 일단은 불확실한 거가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은 좀 과민 반응을 했던 것 같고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관세가 아무도 몰라서 트럼프만 알겠죠. 그래서 미국 뭐 자동차도 뭐 관세한다고 면제돼서 좀 반등했었는데 뭐 또 한다고 하면 또 떨어지는 거고, 이거는 정말 아무도 모르고, 저는 결국 중요한 이런 데는 못할 거라 생각하지만 확정이 나기 전까지는 증시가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계획이 무엇이냐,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가장 중요한 건 러우 전쟁 종결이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결국 젤렌스키가 백기를 들었습니다. 트럼프가 지원을 안 한다고 하니까 결국은 종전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영토를 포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그래서 종전으로 가는 것 같은데 덕분에 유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유가를 보시면은 지금 거의 팔십에서 육십칠 엄청 많이 떨어졌죠. 이제 육십칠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종전이 나면은.
전쟁 때문에 백이십까지 갔다가 육십칠. 천연가스도 그렇거든요. 천연가스도 이때 전쟁 때문에 팔 거의 뚫었다가 지금 사 이렇게 됐는데, 유가가 물가에 영향을 엄청 많이 끼칩니다. 이제 앞에 말했던 스태그플레이션, 물가는 상승하는데 경기는 안 좋아져서 금리를 못 내린다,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종전, 전쟁이 종결되면서 유가가 하락하면 물가가 하락. 뭐 그러면 금리를, 원래는 물가를 상승, 물가가 상승하면은 금리를 못 내리는데 금리를 내릴 수 있죠. 그럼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계획은 이거 같아요. 내가 전쟁을 종결해서 물가를 하락시키겠다. 그럼 금리를 내리겠지. 경기가 지금 안 좋아지는 걸 막겠다. 그럼 관세를 해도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가 하락으로 인한 물가 하락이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을 이제 또이또이로 만드는 거죠. 이게 트럼프의 계획인 것 같은데 이 과정이 고통스럽고 계획대로 되는데 좀 걸리죠, 시간이. 그래서 미국 증시는 나락을 간 거고, 트럼프는 말했어요. <laughs> 여기 뉴스 보면은 뭐 이랬다 저랬다 미국 한 달 새 뭐 세 번 반복, 사이코 드라마인가 뭐 오락가락하고 있다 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트럼프 말, 주식시장 신경 안 쓴다. 뭐 알아서 살아라. 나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관세를 할 거다. 이거죠, 이제. 어차피 빅테크들은 알아서 우상향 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네, 트럼프의 생각은 이런 것 같고, 저도 뭐 트럼프의 생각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계획은 일단 이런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하면은 관세를 해도 물가 상승을 막을 수 있어서 나는 경-, 금리를 낮추면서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걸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어제 어제 파월도 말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아직 좋다. 인플레이션은 괜찮고 경기 회복, 경기 지수도 나쁘지 않다. 뭐 좋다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나... 이제 어제, 어제 연설을 했어요. 파월이 이제 불확실성 수준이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괜찮다. 이 말 한마디로 어제 좀 반등을 했는데 정말 그럼 어떻게 될까? 이거는 뭐 트럼프 마음입니다. 트럼프 마음인데 저는 좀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증시 방향은 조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유는 어, 앞으로 금리 인하를 하긴 할 건데 금리 인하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달러 엔 환율을 보면 그동안 너무 올랐어요. 떨어질 일만 남았습니다. 이거 다 엔캐리거든요. 엔캐리 트레이드인데 제가 계속 누누이 말하는데 엔캐리 트레이드 정말 금액이 어마어마하고 보시면 이제 원래 백십이었어요. 백십. 근데 지금 백육십까지 갔다가 이제 백오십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최소한 뭐 백삼십, 백이십까지는 떨어지지 않겠어요? 이거는 N, 달, 엔화를 빌려서 달러를 갖고만 있어도 십 퍼센트 이상 손해를 본다는 거예요. 엔화를 갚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금리를 올리고, 어제 또 일본이 금리 올린다는 뉴스가 나왔어요.